엄마!
어, 어머니!
엄마, 우리 왔어요.
저희 왔습니다.
아, 우리 엄마 또 어디 가신 거지?
아이고, 금방 오시겠죠 뭐. 아, 현영 씨 앉아서 기다리지 뭐.
그럴까요? <laughs>
야, 아, 현영 씨,
네?
이렇게 단둘이만 있는 건 되게 오랜만이네요.
그쵸.
예.
<laughs> 그래서 그랬는데요, 종수 씨. 우리 엄마 얼른 오기 전에 얼른 여자. 응.
예.
자,
예. 가요?
가요.
예.
가요. 엄마! 용신 나온다, 용신.
어!
어?
용신.
그만한다. 나 여기 있다.
어머니!
엄마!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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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수 씨.
아, 꿈이었어요?
어, 제가 깜빡 잠들었었나 봐요.
아, 전화하고 온 사이에 잠든 거 보니까 많이 피곤했었나 봐요.
근데요, 종수 씨, 이리 앉아봐요. 저 정말 신기한 꿈을 꿨어요. 글쎄 꿈속에서요, 엄마가 아주 시퍼런 용하고 막 싸우다가요, 용 여의주를 뺏어가지고 입에 떡 무는 거 있죠?
용하고 여의주요?
예.
그거 태몽인데?
헉, 태몽? 어, 그럼 우리 엄마가 임신을?
아이, 현영 씨, 어머니 연세가 몇인데.
응, 그렇죠.
<laughs> 예.
헉, 어머, 그럼 난가?
아, 아이, 현영 씨, 아, 그런 말 장난으로라도 하지 마세요. 그, 그렇게 되면 저 장모님한테 맞아 죽어요. 어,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네.
그건 그래요.
예.
종수 씨만 맞는 것도 아니고요. 저도 맞아가지고 끌려가가지고 아마 결혼하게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요.
결혼?
어머 세상에, 우리가 왜 그 생각을 진작하지 못했죠? 어, 종수 씨, 이 방법이라면 우리 결혼 허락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하지만 현영 씨, 거짓말했다가 걸리면 어머님이 저희 가만두지 않으실 텐데요.
음, 걱정하지 마요. 이미 그때는 결혼한 후인데 사위인데 설마 죽이게 하겠어요? 그냥 끌고 가서 몇 대 패고 말 거예요.
해요?
어, 응, 몇 대 패겠죠.
세상은 요지경 그리고 소리야 잘난 사. 어, 딸아, 내 딸아, 엄마. 어머?
오셨어요?
자네는 어쩐 일인가? 아직도 우리 딸을 쫓아다니나? 난 약불은 딱 질색이야. 꺼져, go out.
아, 엄마 왜 그래? 오늘은 종수 씨가 정말 중대한 얘기를 하려고 찾아왔단 말이야.
그래? 그렇다면 sit down. 쭈그려 앉아.
예, 저, 어머니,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지껄여봐.
아, 예,
엄마, 아무래도요 우리 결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자네 얘랑 결혼해야 되는 이유를 세 가지만 대보게. 하나, 둘, 셋, 땡.
예, 저,
꺼져, 꺼져, 꺼져. 없잖아.
엄마, 나 임신했어.
아! <laughs>
아, 나
애미한테 뻥 치면 못 써.
진짜라도 나 이거 봐. 오, 어머, 어머, 입도 심하. 오, 어, 어떡해. 어머, 어머, 자꾸 발로 차는 것 같아.
사실인가? 사실인가?
예, 어, 어머니, 사실입니다. 제, 죄송합니다, 어머니.
Oh my God, 하늘이시여. 어떻게 저한테 이런 식이야. 피는 못 속인다더니.
피는 못 속인다더니.
엄마, 엄마 왜 그래? 어?
영아, 사실은 네 출생의 비밀이 있단다. 사실 넌 속도 위반이었어. 그때 남산만한 내 배를 부여잡고 웨딩드레스를 입었던 생각을 하면 아직도 숨이 헐떡 헐떡 헐떡거려.
어, 엄마 왜 그래? 어?
그제 이제 너까지 속도 위반. 어쩔 수 없구나. 결혼하거라.
엄마!
어머니.
단 자네에게 꼭 해주고 싶은 게 있네.
예.
내 말을 명심하게.
예, 어머니.
고개를 숙이게. 용서 못해! 엄마 니크 잘 날리지? 왼쪽 무릎에 인중을 정확히 때렸어. 아니, 귀 가운데로 빡! 빡!
네, 아, 이번 순서는 신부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내 딸은 못 줘. 아니 안 줘. 아!
아니요, 어머니.
참을 수 있겠나?
안 돼요.
참을 수 있겠나?
안 돼요.
참을 수 있겠나?
안 돼요. 안 돼요. 어, 아, 아,
야, 야, 너 괜찮아?
어,
야, 너 어젯밤에 뭐 했길래 인사하다 말고 서로 졸아.
어, 어, 이게 내가 너무 긴장해서 그랬나 봐.
<laughs> 아이, 그래.
어, 야, 야, 우재야, 신부 대기실에 있는 거 현영 씨 맞지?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준비해. 시간 다 됐어. 어? 긴장하지 말고. 어?
그래, 그럴 리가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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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럴 리가 없어. 어,
네, 아, 이번 순서는 신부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어머, 너 왔구나, 김구나. 어머, 영자야. 너 부주 얼마였니? 어렵잖아. 삼만 원? 그러면 안 된다. 어머, 이 자식 능문해진 거 봐. 많이 컸다, 너.
엄마, 조용히 하고 앞만 보고 걸어가.
알았어, 기집애야. 여러분, 아름다운 대낮이에요. 어? 어머, 오랜만이에요. 보톡스 맞았어요?
어, 어, 어머니, 어, 어머니,
뺏을 수 있겠나?
예, 빼, 빼, 뺏을 수 있습니다.
난 나보다 힘센 남자가 좋더라.
예, 아,
뺏을 수 있겠나?
뺏을 수 있습니다.
뺏을 수 있겠나?
뺏을 수 있습니다.
뺏을 수 있겠나?
<coughs> 네, 아, 예, 이번에 어, 먼저 반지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랑은 신부에게 반지를 전해 주십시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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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저 어머니.
어, 엄마 뭐 하는 거야? 그거 내 반지잖아.
야, 이 기집애야 가만히 있어. 요즘 폐물이 가짜가 얼마나 많은데 짝퉁.
어, 진짜. 엄마 얼른 뱉어.
진, 진짜요, 어머니?
어, 엄마 그만하라고. 어? 어.
어, 어머니!
어, I'm, I'm sorry.
그만 섞이면 어떻게 그거 내 반지인데 뱉으라고.
아, <laughs> 괜찮아. 살아 숨쉬면서 랄랄랄랄랄라 내 장까지 살아 숨쉬며 살아갔을 거야. 걱정하지 마. 내일 아침 엄마의 숙변과 함께 배출해줄게. 엄마는 장이 튼튼하지 않니? 아,
어, 나 못 살아 정말.
어, 어 진행해.
예, <coughs> 예, 예, 예. 아, 예, 다음은요, 어, 주례 선생님의 결혼 서약이 있겠습니다.
자, 신랑 이종수 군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 신부 유현영 양을 사랑하고 아낄 것을 맹세합니까?
네!
신부 유현영 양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신랑 이종수 군을 사랑하고 따를 것을 맹세합니까?
잠깐 잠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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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먼저 확실히 해둘 게 하나 있네. 자네 말이야, 내 딸하고 결혼하려면 세 가지 조건이 있어.
예.
첫째, 바람 피지 말 것.
예.
둘째, 돈 많이 벌어올 것.
네.
셋째, 내 딸 눈물에서 눈에서 눈물 안 나오게 할 것.
네.
지킬 수 있겠나? 지킬 수 있겠나? 지킬 수 있겠나? 지킬 수 있겠나?
지킬 수 있습니다, 어머니!
그렇다면 여기 서명하게.
이, 이게 뭔데요?
신체 보기각서.
그!
내 딸 눈에서 눈물 한 방울마다 이 이빨 한 개씩 뽑아버리겠어.
응?
서명해?
아유, 지, 어, 어, 예.
서명해? 명심하게. 만약 이 상을 어기면 부숴버릴 거야.
예. 예.
어, 진짜 엄마 그만하고 얼른 들어가.
알았어. 진, 진행해.
어, 죄송해요. 저희 엄마가 좀 개그지셔가지고요. 계속하세요.
아, 저, 이어서 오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엄마?
어머니!
이 노래를 곱게 자란 내 딸 영희에게 바칩니다. 영아, 행복해야 돼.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 당신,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당신, 당신 사랑하는 내 당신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를 영아 가지 마, 가면 안 돼. 가지 마. 저기요, 그만. 그만, 그만. 영아 가지 마. 그만, 그만. 가면 안 돼. 영아 가면 안 돼. 아이고, 가지 마. 가지 마세요. 가지 마, 가지 마. 가면 안 돼. 어머니. 가면 안 돼.
그만해, 엄마. 아, 진짜 창피해 죽겠어. 그만해.
가지 마세요. 어머니. 두고 가지 마세요. 못 가, 못 가, 못 가, 정말 못 가.
자, 이쪽 보고 활짝 웃으세요. 예, 저 신부 쪽 하객 살짝 왼쪽으로 기울여주시고요. 예, 됐습니다. 자,
영아, 행복하게 살아야 돼.
엄마, 결혼식 끝나서 하는 말인데 나 임신했다는 말 뻥이다.
찍을게요. 하나, 둘.
뭐?
결혼하려고 엄마한테 일부러 거짓말한 거야. 엄마, 너무 미안해.
제, 죄송해요, 어머니.
그렇다면 이 결혼 왜? 뭐야? 어머니! 아! 어머니! 아유, 어머니! 아이고, 종수야!